이런 느낌, 돌아가신 이 느낌이 옵니다. 지금 세게 안 눌렀어요, 제가. 예, 이게 저절로 이렇게 와요, 이렇게. 안 좋은 사람은 이렇게. 예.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같은 자리. 봐요.
조금
덜하잖아요. 이게 왜요? 아까 설명했듯이 심장이 좌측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왼쪽이 더 아픕니다. 오른쪽이 똑같이 아픈 사람은 굉장히 심한 사람인데 아직 그 중증은 아니에요. 예.
진짜 장을 못
네. 자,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예. 여기 손목 횡문선 중간. 이게 대릉입니다. 네. 손목 횡문선 중간. 그리고 여기 팔꿈치 횡문선 중간. 여기가 곡택이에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몇 촌이라고요? 12촌. 네, 잘 하시네. 자, 여기하고, 예, 여기하고, 딱 여기 이 자리. 그리고 여기를 3등분해요. 여기하고, 혈자리는 빨갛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합니다. 예, 여기 이렇게 조금만 올리면은, 예. 그러면 제가 여기 이렇게 살짝만 눌러줘도 여기는 중요한 게 눌러보면은요, 이게 손에 걸리는 게 있어요. 이게 내 손에. 예, 이렇게 아파요. 자, 그러면 이분이 좋아지는가 안 좋아지는가 이제 해봐야죠. 여기 이렇게 눌러주고 다 손목 굽히세요. 이제 운동요법입니다. 하나, 둘, 셋, 뒤로.
주먹을
네. 예, 펴도 되고 쥐어도 되고. 하나, 둘, 셋, 다시 굽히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굽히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젖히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굽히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젖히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자, 이제 어떤가 이쪽으로 누르면 왼손으로 누른다고 하니까 오른손 한번 눌러볼게요. 어떤가 보세요. 안 올라오네, 몸이.
저기 세게 눌러봐요. 아니, 근데 좀 괜찮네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지금 이쪽이 더 아파요, 이제. 이쪽이. 예, 이쪽이 더 아파요. 아까 이쪽이 더 아팠는데. 네? 이거 편해졌어요. 본인이 한번 눌러보세요. 네. 자.